시작.
아,
이거 또, 아, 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작.
다시.
아, 오, 아, 오, 아, 오.
봐봐.
근데 사실 우리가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맞습니까?
저기요. 도레미로 가죠.
도레미로, 도레미로 갑시다.
예. 아오가 이게 너무 지르네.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데프콘 씨가 좀 정확하게 좀 판단해 주세요.
예, 판단할게요. 예.
도부터 갑니다.
이거
시작.
낮게 먼저 가요.
어떻게 도지?
네, 도.
도부터 가요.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고.
와.
아, 계속 받아봐요.
맞습니까?
아, 이쪽이 졌죠.
자, 우리 베리굿.
예.